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멤버십에 가입하시고 영상 앞에 나오시길 바랄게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냥코정보수집전문가 냥정수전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캐릭터, 이번에 새롭게 사진이 추가된 캐릭터죠. 망자탐정 제로그라비티입니다. 제로그라비티는 맞는데 망자탐정인지는 이름이 제대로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암튼 이번에 사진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는데 블랙캣, 그러니까 이제 화이트 래빗에 이어서 두 번째 다크 히어로즈 사진이죠. 제가 이제 또 예측을 맞춘 <laughs> 캐릭터가 아닐까 싶은데 일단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잘 뽑혔어요. 또 이제 냥코 간판격의 미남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공을 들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 싶은데 약간 할로윈 버전의 느낌이 들기는 해요. 물론 할로윈 버전의 그라비는 없습니다만은 약간 그 모습이 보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또 외형도 중요하지만 성능도 중요하잖아요. 한번 성능 바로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도 좀 나름대로 캐릭터가 멋져가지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가봅시다. 자, 그러면은 한번 성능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은 11만 5200, 공격력은 57,600, DPS는 6149입니다. 키트백은 6, 이속은 19, 사거리는 360이고요. 가격은 4,410원, 쿨타임은 97.87초, 공속은 9.37초입니다. 능력은 좀비에 엄청 강하다, 반드시 5레벨 파동, 초연자 특효, 좀비 킬러, 그리고 파동 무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 캐릭터가 사진이 되면서 일단 파동 레벨이 기존의 3레벨에서 5레벨로 늘어났고요. 초연자 특효와 파동 무효를 가지게 되었으며 또한 선딜과 후딜이 전체적으로 완화되는 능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현재로서는 가장 극카운터인 언데드 타조의 카운터격인 캐릭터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거기다가 이제 정지, 지금 여긴 제가 정지를 안 적어놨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정지, 어쩐지 이게 쓰면서 뭔가 좀 허전하다 싶었는데 정지를 안 적었으네요. 반드시 6초간 정지를 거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이건 뭐라 해야 될까요? 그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제가 추가할 수 있도록 해놓겠습니다. 진짜 죄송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 성능 자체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선딜과 후딜이 전체적으로 완화가 되면서 조금 더 파동에 대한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헛방이 굉장히 확률이 많이 낮아졌고, 거기다가 사거리도 길어지면 사거리에 관한 좀 뭐라 해야 될까요? 폭이 넓어지면서 파동의 유효타도 굉장히 늘어났습니다. 거기다가 파동도 5레벨로 늘어났기 때문에 이 점은 굉장히 매력적인 효과가 아닐까 싶은데 한번 다음 파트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이번 캐릭터에 대해서 저희 조금 아쉬운 점이나 여러 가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가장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4진이 되면서도 완화되지 못한 기존 3진에서의 단점을 그대로 가지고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록 이제 선딜이 짧아지고 공격 속도가 낮춰졌으며 공격을 할 수 있는 범위가 조금 더 늘어나기는 했지만 그것을 대가로 공속이 너무나도 늦어져 버렸어요. 거기다가 이제 제가 옛날에 악마 호무라 리뷰할 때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공격 이후에 대기하는 시간이 너무나도 깁니다. 물론 이제 그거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이거는 괜찮은 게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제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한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또 이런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더 빨리 공격을 해야 하는 캐릭터들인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마이너스 요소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의견을 다룰 수 있고 또 실제 여러분들이 사용했을 때 다를 수도 있다는 점은 숙지를 하셔야 돼요. 하지만 제 의견으로서는 이 점은 굉장히 아쉽다라고 저는 일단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캐릭터 자체가 원초적으로 나쁘진 않아요. 거기다가 뭐 양콤보도 괜찮고 해서 뭐 공속만 어떻게 여러분들이 감안하신다면은 캐릭터 자체는 굉장히 사용하기 좋고, 거기다가 지금으로서는 언데드 타조를 대항하기 위한 유일한 대항마이기 때문에 이 점으로는 뭐 굉장히 사용할 만한 캐릭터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쯤 설명드리고 제 마지막 최종평 남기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4진이 나온 성마탐정 제로그라비티, 제 최종평입니다. 외형도 성능도 보고 사진할 만한 캐릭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초연자 특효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거의 없고 대부분 이제 또 얻기가 힘들잖아요. <laughs> 거기다가 근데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도 사용을 많이 했어요. 연구력, 양콤보 때문에 굉장히 사용을 많이 했는데 본능을 하면 또 나름대로 괜찮은 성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이 친구가 이제 초연자 특효를 가지게 되고 사진이 되었다, 사진을 만약에 사용한다 라고 되었을 때는 그래도 1인분은 하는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원래 이 캐릭터 자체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사용하시게 되면은 그래도 후회는 안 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을 <laughs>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고 또 달라질 수도 있어요. 캐릭터 자체가 좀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그 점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제 입장에서는 괜찮다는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캐릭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저도 다음번에 새로운 캐릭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반쇼!